나정이는 어릴 때부터 골목대장이었다. 특히 정희가 뭔가 하자고만 하면 꼭 주변의 친구들이 그냥 따라서 하곤 했다. 정희한테는 꼭 2명에서 3명 정도의 친구들이 꼭 있었는데 정희가 뭔가 하자고만 하면 이상하게 그걸 진행하게 되는 경우가 많았다. 대학에서 한 번은 과대표가 정희에게 밥을 사면서 한 가지 부탁을 하는 것이다.
정희야, 부탁이 있는데.
뭔데? 뭔데 밥까지 사면서 말하냐, 친구끼리.
다른 게 아니라 이번 학술제 때 우리 과에서 연극을 올려야 하는데
그런데.
그 학술제 연극을 할 수 있게 도와주면 안 될까?
야, 내가 뭘 도와주냐? 내가 연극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.
아니, 그게 네가 연극에 참여해달라는 건 아니고 이번에 학과 회의할 때 그냥 네가 하자고 지지만 해주면 되는데.
뭐 그게 어렵냐? 그게 나한테까지 부탁할 것은 아니지 않냐? 과대표인 네가 그냥 하면 되지.
그게 사실 네가 하자고 하면 다들 따르는 분위기가 돼서 네가 도와주면 좀 연극 인원을 모으기가 쉬울 것 같아서.
정희는 어릴 때부터 골목대장이긴 했지만 지금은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런 부탁까지 받으니까 이상했다. 어머니 말대로 내가 리더십이 있는 건가? 왜 내 얘기라면 애들이 잘 따르지? 궁금해졌다.